오늘은 우리 부모님 건강과 직결된 중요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바로 낙상 그리고 고관절 골절 이야기인데요. 걷다가 한 번만 넘어져도 큰일 날 수 있으니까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혹시 주변에 갑자기 넘어지시고 크게 다쳐 병원에 입원하신 어르신 계시다면 특히 중요하답니다. 먼저 고관절이 뭔지 알려드릴게요. 고관절은 엉덩이와 허벅지뼈를 연결하는 관절로 걷고 움직일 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죠. 나이가 들면 뼈가 약해지는 골다공증 때문에 가벼운 충격에도 쉽게 부러질 수 있어요. 특히 노인분들은 미끄러져서 엉덩방아만 찧어도 이 고관절이 부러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게 정말 위험한 이유는 부러지면 통증이 심할 뿐 아니라 혼자 정상 생활이 어려워지고 합병증 가능성도 크거든요. 78세 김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건강해서 매일 산책도 하시고 배드민턴도 좋아하시던 분인데 어느 날 운동 중에 다른 사람과 부딪혀서 불안정해지면서 넘어지셨어요. 그때 오른쪽 고관절이 골절되면서 수술을 받으셨고 이후 1년 내 사망률도 높다는 무서운 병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죠. 다행히 빠른 수술과 꾸준한 재활운동 덕분에 지금은 서서히 나아지고 계세요. 이런 사례가 정말 많아서 1년 안에 사망률이 약 20%에 달할 정도로 고관절 골절은 심각한 문제라는 걸 꼭 알아두셔야 해요. 고관절 골절이 생기면 가능한 한 빠르게 수술하는 게 생존율과 회복에 중요해요. 병원에서는 금속핀이나 인공관절을 삽입해 부러진 뼈를 고정하고 환자가 최대한 빨리 움직일 수 있도록 돕요. 재활도 중요해요. 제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근육과 체력이 급격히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수술한 지 이틀 만에도 가능한 가벼운 운동을 시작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가족이나 주변 분들의 응원과 도움도 필수. 혼자서만 하려 하면 힘들기 마련이니까요. 작은 격려와 관심이 회복을 크게 돕는답니다. 운동과 함께 집안을 안전하게 만드는 것도 필수. 욕실과 화장실 물기 없애기, 미끄럼 방지 매트 깔기, 전선이나 작은 물건 바닥에 두지 말기, 계단에는 반드시 난간 설치하기. 또 신발도 미끄럼 방지 기능 있는 편안한 것으로 바꾸는 게 좋죠. 특히 밤에 일어날 때는 조명을 켜서 어두운 곳을 피하는 게 안전합니다. 그리고 뼈 건강을 위해서는 영양도 챙겨야 해요. 칼슘이 풍부한 우유, 멸치, 두부, 시금치 같은 음식은 꼭 먹어주시고 비타민 D도 햇빛을 통해 자연스레 얻는 게 좋아요. 필요하면 병원에서 골다공증 검사받고 의사의 처방에 따라 약물 치료를 함께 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노인 낙상은 위험하지만 예방하고 관리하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어요. 우리 부모님뿐 아니라 우리 자신도 건강한 하체 근력과 안전한 생활 환경을 만드는 데 힘써야 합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어르신들과 공유해주세요. 모두 건강하고 안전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